안녕하세요. 한글 문서에서 글상자 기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상자는 단축키가 control N B고요. 바로 저 바로 입력에서 글상자를 클릭하시면 이런 글상자가 표시될 수 있고요. 입력에서 메뉴에 보시면 글상자를 클릭하셔도 됩니다. 이런 글상자를 하나를 만들기는 만드는 부분에서 그냥 표에서 표를 하나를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이것도 어차피 같은 기능이니까 어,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글상자 안에 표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컨트롤 X 오려두고 컨트롤 V, 그 다음에 이렇게 표 안에 글상자 안에 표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죠. 이 안에 다시 그냥 입력에서 보기, 아니, 편집에서 표, 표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글상자에서 아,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 글상자를 만들어 보겠다. 그러면 오른쪽 버튼에서 개체 속성을 클릭하시면 기본 보시면 크기와 너비를 지정해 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음, 여백도, 여백도 수정할 수 있고요. 채우기, 그 글상자의 글씨 색상도, 아, 면 색상도 변경해 줄 수 있거든요. 일단 주황색을 눌러보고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변경이 가능해요. 어, 테두리가 있는데 이 테두리도 변경할 수 있거든요. 음, 어, 선, 선에서 선 없음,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글상자가 완성이 되었어요. 근데 이 글상자 안에 그림도 넣기 가능하니까 개체 보시면 개체 속성 보시면 아, 채우기에 그림을 넣으시면 됩니다. 클릭을 하시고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글상자고요. 한번 여러분도 한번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